물막과 생명. 태초에 지구의 대기를 둘러싼 물막이 있었고 물막이 쏟아지며 노아의 홍수가 발생했다. 물막과 생명. 태초에 지구의 대기를 둘러싼 물막이 있었고 물막이 쏟아지며 노아의 홍수가 발생했다. 첫째, 물의 의미. 성경에서 물은 생명이면서 죽음으로 묘사된다. 주님은 생수가 되시어 사람들의 영적인 갈증을 해결해 주신다. 하지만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다는 표현에서 물은 죽음을 뜻한다. 침수례를 받을 때 사람이 물속에 잠기는 것은 죽음을 의미하는 것이고 물에서 나오는 것은 거듭난 삶을 의미하는 것이다. 이처럼 생명이기도 하면서 죽음이기도 한 물의 의미가 창조의 과정에 등장하는 물막에 담겨 있기 때문에 그 의미를 깊이 탐구해 보아야 한다. 둘째, 물막과 궁창. 물과 물로 나뉘게 하리라. 이 말씀은 대기권 끝 부분에 지구를 뒤덮는 물막을 두셨다는 내용이에요. 이 물막은 수증기나 구름이 아니에요. 수증기나 구름의 막은 자연적인 현상이지요. 자연적으로 이루어지는 일에 창조주 하나님의 명령이나 지시는 필요하지 않아요. 이 물막은 바다에 있는 물과 동일한 물로 이루어진 막이에요. 둘째 날 하나님께서 하신 일은 앞서서 확인한 것처럼 궁창을 만드신 일이, 일이지요. 그런데 궁창을 물과 물을 나누는 방법으로 만드셔요. 창조주 하나님이 정작 하신 일은 땅의 물을 두 파트로 나눠 물의 일부를 하늘에 두시니 그 사이에 궁창이 생긴다 이 말이에요. 따라서 이 궁창은 대기권까지의 궁창이라고 할 수 있어요. 하늘 위로 올려진 물은 물막이 되어 지구를 덮고 있지요. 이 물막은 노아의 홍수 때에 땅에 쏟아져요. 물막이 있었다는 사실에 대해서 논란이 일어날 수 있어요. 반대하는 사람도 있겠지요. 물막이 지금 존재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확인이 어렵기 때문이지요. 그러나 과거의 증거들을 추적해보는 방법으로 물막의 존재를 확인할 수 있어요.